안녕하세요. Jay's EDU 원장 제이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admission cycle에서 regular의 합격만을 기다리고 있는 이 시점에 올 가을부터 입시를 치르게 될 현재 십일 학년 학생들을 위해서 입시에서 SAT, ACT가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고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 ACT, 에스에이티에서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많은 그 뉴스 매체에도 Forbes, 그다음에 US News World Report에서도 webinar를 하고요. 뭐 ACT, 에스에이티가 coming back 하고 있다. 어떻게 대비할 것이냐 이렇게 물어보는 많은 기사들이 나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이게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사, 이십오 그 ACT, SAT 점수를 require 하는 데인데 예일은 안 나와 있죠. 예일은 test flexible이기 때문에 안 나와 있고 이 리스트는 US News World Report의 리스트입니다. MIT, Harvard, Brown, Dartmouth, Georgetown, 어, University of Florida, Georgia Tech, 어, University of Georgia, Purdue, Florida State, Liberal Arts College에서도 상당히 많은 수의 대학들이 ACT, SAT 점수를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자세하게 살펴보자면 내년부터는 특히 스탠포드 발표를 했죠. 이천이십오, 이공이육 admission cycle에서부터 스탠포드 그랬고 존스 홉킨스도 ACT, SAT 점수를 요구를 할 것이다 얘기를 했고 코넬도 ACT, SAT 점수를 요구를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밑에 있는 대학들, 그러니까 UVA, Northwestern, 뭐 카네기 멜론, 보스턴 University, 보스턴 College 이런 대학들은 일단은 Class of twenty twenty-nine까지 test option을 유지를 하겠다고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이번 입시가 끝나고 나면 이 대학들 중에서 테스트를 reinstate 할 건지 계속 test optional로 남을 것인지 혹은 test blind를 할 것인지에 대한 발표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 됩니다. 또한 Northeastern, Tufts, Vanderbilt 같은 경우에는 Class of twenty thirty까지 test option을 유지를 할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십일 학년들 입시에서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하지만 하버드가 지난 입시에서 기습적으로 어, test reinstate를 할 것이라고 발표하기 전까지는 Class of twenty twenty-nine 현재 진행되고 있는 입시까지는 test optional 유지할 것이라 했는데 갑자기 결정을 번복을 했죠. 그래서 항상 ACT, SAT 테스트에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ACT, SAT 공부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GPA, 그다음에 Extracurricular Activity, ACT 혹은 에스에이티가 있으면 이 중에 ACT, 에스에이티가 가장 쉬워요. 지피에이와 이씨는 고등학교 사 년 내내 관리를 해야 되는 거지만 ACT, 에스에이티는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의 경우 최소한의 시간 투자로 좋은 성적을 낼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시험에서 어떤 문제가 출제가 되는지, 반복되는 문제의 출제 유형은 어떤지, 그다음에 매년 바뀌는 새로운 경향의 문제는 어떤지만 정확하게 파악하고 거기에 대비를 해서 시험 공부를 한다면 점수 올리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영어에서는 문제 출제 의도를 파악하는 것이 제일 중요해요. 이게 뭘 물어보는 문제인지, 그 물어보는 문제 내용에 맞춰서 답을 찾는 것이 중요하고요. 정확한 문법 규칙을 이해를 하고 실전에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만 많은 학생들이 문장을 읽고 그다음에 컴마가 있거나 혹은 이런 punctuation이 있는 경우에 pause, 쉬었다가 읽으면서 그게 좀 이상하면 답을 찾는 경우가 있어요. 영어에 탤런트가 있는 학생들을 제외하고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 이렇게 할 경우에는 좀 영어에서 SAT 팔백 점, 칠백구십 점 맞기 그렇게 쉽지 않고요. 그다음에 에이씨티에서 삼십육 점, 삼십오 점 받기 그렇게 쉽지 않아요. 그런 학생들을 타겟으로 한 어려운 문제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수학은 개념과 법칙을 명확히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야 응용 문제를 풀 수 있죠. 특히 에스에이티는 디지털 에스에이티로 바뀐 이후에 아주 극도의 응용력을 필요로 하는 문제들이 한두 문제 나와요. 같은 문제가 반복이 되고 같은 유형의 문제가 반복이 되지만 그 응용력을 요구하는 한두 문제가 팔백 점이냐 칠백팔십 점이냐를 나눠요. 아시다시피 top 텐 대학의 거의 대부분 칠십오 퍼센트 SAT 점수는 팔백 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개념을 이해하고 그거에 대한 응용력을 키워야 되는 게 에스에이티고요. 에이씨티는 그거보다는 조금 직독직해에 가까운 문제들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 대부분의 학부모님들께서 에이씨티나 SAT 공부를 시작하면 이렇게 성적이 향상되는 거로 판단을 하고 계세요. 근데 대부분 double plateau라고 얘기를 해죠. 여기, 여기 시험 점수가 공부를 좀 하더라도 정체되는 구간들이 있어요. 특히 천이백오십 점에서 천삼백 점 에스에이티의 경우, 그다음에 에이씨티의 경우 이십칠 점에서 이십팔 점이 상당히 정체가 돼요. 공부를 열심히 해도 이 구간을 벗어나지 못하는 학생들이 다수 있어요. 이 구간을 벗어나서 그 다음 구간까지 올라가는 데는 상당히 노력이 필요해요. 이 구간을 벗어나면, 이 구간을 벗어나면 천사백에서 천사백오십 혹은 삼십일 점에서 삼십이 점까지 점수가 다소 쉽게 올라요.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정체가 돼요. 천사백 점에서 천사백오십 점에서 한 번 더 정체가 있습니다. 이거를 벗어나서 천오백오십, 삼십오 점 이상을 받는 데는 상당한 노력이 필요해요. 아주 많은 수의 학생들이 천이백오십, 천삼백 혹은 이십칠, 이십팔 점에서 손을 놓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주 많은 학생들이 천사백, 천사백오십, 삼십 점, 삼십이 점에서 손을 놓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구간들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극도의 노력이 필요하고 이 점수가 이렇게 오른다는 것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지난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사 년제 대학을 진학하는 학생의 팔십육 퍼센트가 고등학교 지피에이가 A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고등학교 성적이 A라 그래서 반드시 이 점수를 확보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고 또 다른 준비가 필요해요. 자, 영어는 문제의 출제 의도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특히 디지털 SAT, 에스에이티의 경우에는 아주 극명하게 문제 출제가 나뉘어져 있어요. 처음에는 vocabulary로 시작을 하고 그 내용 파악을 시작을 하고 detail question이 나오고 그다음에 차트에 관한 문제가 나오고 문법 문제가 나오고 그 note taking 하는 문제들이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뭘 물어보는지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그거에 맞는 전략을 선택을 해서 공부를 해야 되고요. 문법 법칙 이해하고 실전에 활용하는 것 아까 말씀드렸고 수학은 반복되는 개념이 있어요. 반복되는 개념을 똑같은 개념을 계속 물어봐요. 근데 문제 유형만 조금씩 바뀌기 때문에 그 개념만 정확하게 이해하면 별로 어렵지 않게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SAT 대비 지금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거는 고득점을 위한 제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오백오십 점 이상을 위한 방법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일단 vocabulary가 상당히 많이 출제가 되고 있죠. 이천십육 년도 이전에 이천사백 점 에스에이티였을 때 vocab section이 따로 있었던 것처럼 지금도 vocabulary 문제가 출제가 돼요. 특히 마듈 투의 hard일 경우에 vocabulary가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전 이천십육 년도 이전에 에스에이티를 공부했듯이 vocabulary를 따로 공부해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짧은 지문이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잘못 그 지문을 이해하는 경우가 생겨요. 일부 학생들한테 그런 현상이 나타났는데 그 짧은 지문을 읽고 이해하는 능력이 필요하고요. 영어 문법 문제는 에이씨티보다 다소 쉽고 그리고 특정 문법 내용을 반복해서 같은 내용의 문제를 물어보기 때문에 반복 학습을 하면 오르게 됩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SAT vocabulary를 별도로 학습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수학에서는 특정 개념을 응용한 어려운 문제가 출제돼요. 응용력. 응용력을 물어보는 문제들이 출제돼요. 그래서 뭐 이차 함수에 관한 것들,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배우지 않았던 것들을 물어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충분히 대비를 해야 되고 또한 응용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될 거고요. 특히 geometry, 중학교 때 배우는 학생들이 많아요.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이 중학교 때 geometry를 배우는데 고등학교 수준의 geometry, 그러니까 조금 어려운 그 기하 문제들이 나오는데 그 어려운 문제들을 일부 학생들, 특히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도 나 저거 중학교 때 배워서 이제 기억 안 나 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중학교 때 배웠던 것들이 계속 연계돼서 ACT, SAT 시험에 나오기 때문에 어, 반복학습 그리고 이전에 배운 것들 잊어버리지 않도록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ACT, 역시 에이씨티도 고득점을 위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어, 삼십오 점, 삼십육 점을 받는 학생들을 위해서 이 학생들을 좀 추려내기 위해 어려운 문제들이 나오고 그 어려운 문제들에 대비하기 위한 방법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문법을 집중적으로 물어보는 과목이 따로 있을 정도로 문법이 중요하고요. 문법이 에스에이티에 비해서는 다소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체계적인 문법 공부가 필요하고요. 에스에이티와 동일하게 일정 문법 내용을 반복해서 물어보기 때문에 어, 반복 학습을 해서 정확한 문법 규칙을 이해를 하면 그다지 어렵지 않습니다. 영어 독해의 경우 문제수가 줄어들고 온라인 에이씨티에서 문제수가 줄어들고 지문이 살짝 짧아질 것으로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에스에이티에 비해서 지문이 조금 길고 복합적인 문제들이 출제가 될 예정입니다만 어, ACT 영어 독해의 특징은 직접적으로 답을 지문에서 찾을 수 있는 내용들이 많아요. 그래서 훈련으로 성적 향상이 가능합니다. 에스에이티는 응용하는 문제가 많잖아요. 에이씨티는 직독직해가 많은 시험이기 때문에 훈련으로 성적 향상하는 것이 어렵지 않은 편입니다. 그리고 수학에서는 최근 Pre-Cal 혹은 그보다 더 높은 레벨의 문제들을 물어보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하지만 고등학교 교과 과정에서 배우는 내용을 기준으로 하고 응용력이 필요한 문제의 수는 극히 적은 편이에요. 어쩌다 한 문제 정도 나오는 그 경우가 있기 때문에 고등학교 성적이 뛰어난 학생들, 특히 학교에서 top 일 퍼센트, top 이 퍼센트, top 오 퍼센트에 있는 학생들은 어, 에이씨티에서 성적을 올리기가 조금 더 유리합니다. 과학시험, science는 optional로 온라인 에이씨티에서 바뀌게 되지만 최상위 대학을 지원을 할 때에는 과학시험을 보는 것을 추천을 하고요. 과학시험은 그래프와 차트를 이해하는 것이 관건이기는 하지만 역시나 비슷한 유형의 문제를 계속 반복해서 물어봅니다. 짧은 시간의 훈련으로도 성적 향상이 가능하고요. 내가 과학을 아직 안 배웠는데, 내가 구 학년이어서 지금 어, physics밖에 안 했는데, biology밖에 안 했는데 내가 chemistry를 어떻게 답을 해? 라고 얘기를 하지만 이 science 시험은 일반적으로 차트를 읽고 혹은 그래프를 읽고 이해한 내용을 기반으로 어떻게 그것을 문제풀이에 적용할 수 있는 건지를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배우지 않아도 점수는 잘 나와요. 저희 학생들 중에 구 학년 구월 에이씨티에 삼십오 점, 삼십육 점 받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너무 과학 시험에 대해 겁을 많이 내는 것이 에이씨티를 선택하는데 그 좀 장애물이기는 하지요. 자, 문제 유형을 한번 볼, 볼게요. 이런 문제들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어요. 제가 다른 SAT 시험을 가지고 왔는데 이런 경우에 저는 학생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지문 굳이 볼 필요가 있을까? 라고 얘기를 해요.
It allows, they are, they have, they allow. 그러면 뭐죠? 일 번이죠. A죠. 똑같은 유형의 문제예요. It has, they are, they have, they enhance. 그럼 답은 뭐겠어요? It has. 영어 문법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다면 계속 계속 반복되는 문제. 특히 이 문제는 매 마줄마다 한 문제 혹은 두 문제씩 나오는 문제예요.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거는 이제 ACT 시험인데 ACT 시험인데 이천이십삼 년 April, 이십일 년, 이십팔 년, 이십일 년, 이십 년. 제가 이천이십사 년 문제는 안 가지고 왔지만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동일한 ellipse 타원에 관한 문제들이 나와요. 반복해서. 그리고 보시다시피 오십구 번, 오십일 번, 오십구 번, 오십구 번, 오십오 번 문제가 출제되는 지역도 비슷해요. 에이씨티는 일 번부터 육십 번까지 수학 문제 중에 난이도가 육십 번 뒤로 가면 갈수록 점점 더 어려워지는데 어려운 문제예요. 아주 쉽게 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에스에이티예요. 에스에이티인데 과거 paper pencil 에스에이티일 경우, 그다음에 디지털 SAT practice일 경우 똑같은 유형의 시험 문제가 나와요. 특히 옛날에 paper pencil일 때는 이런 시험 문제가 non-calculator section에 나왔어요. 계산기 못 쓰게 하는. 근데 이제는 디지털 SAT 다 계산기 쓸 수 있고 그다음에 그 계산기가 아예 그 프로그램이 embed 돼 있잖아요. 네, 요런 문제 아주 쉽게 풀 수 있습니다. 같은 유형의 문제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다는 것을 이해를 한다면 ACT, SAT 성적 올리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ACT, SAT 고득점을 위해서는 반복 학습, 어떤 문제들이 출제가 되는지 그것만 이해를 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점수를 올릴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 SAT, ACT 둘 중에 어떤 시험을 치르느냐? 백 명의 학생을 시험을 보면 한 칠십 명의 학생은 에이씨티와 SAT 백분율이 비슷비슷하게 나와요. 하지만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학생은 두 시험 중에 한 시험이 훨씬 더 높은 성적을 받아요. ACT, SAT 시험을 치르기 전에 모의고사를 치르고 학생의 학습 특성에 맞는 시험을 선택하는 것이 좋아요. 조금 빠르게 읽고 학교 공부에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하고 그다음에 직독직해 하는데 익숙한 학생들은 에이씨티가 조금 더 잘 맞았고요. 그다음에 응용력이 뛰어나고 조금 시간을 두고 문제를 깊이 있게 생각하는 친구들은 에스에이티가 훨씬 더 낫고요. 영어를 잘하는 친구들, 수학을 잘하는 친구들, 이것도 학생 특성에 따라서 시험을 다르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학원만 믿지는 마세요. 왜 그러냐면 tutor의 availability에 따라서 그 시험을 조금 하나 쪽으로 모으는 경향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두 시험을 다 모의고사를 보거나 그 두 시험을 다 시험을 치르거나 해서 그 성적을 실제 비교해보고 학생들이 어떻게 더 편하게 생각하는지, 학생들이 더 점수를 어떻게 하면 어떤 시험에서 더 잘 올릴 수 있는지를 보고 판단을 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 그 구 학년 때 미국으로 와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저희가 저희가 시험 전날 시험 전날 제가 이런 이런 문제들이 나올 거야라고 아이들한테, 학생들한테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러면 거의 대부분 한 팔, 구십 퍼센트, 거의 백 퍼센트 나와요. 거의 백 퍼센트 나오고 제가 얘기한 것 중에 어쩌다 한두 문제 안 나오는 것들도 있을 수는 있어요. 어, 공부를 누가 가르쳐 주는지, 어떤 도움을 받는지도 상당히 중요하겠죠. 그리고 이게 제가 항상 학부모님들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바이올린, 피아노, 골프, 테니스 이런 이씨를 할 때는 꾸준하게 저기 연습을 하는 것이 중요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하루에 삼십 분씩 꼭 바이올린 연습해, 골프 연습해, 적어도 삼십 분씩 스윙해, 적어도 삼십 분씩 그 바이올린 practice 해라고 하는데 시험은 그렇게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반복 학습, 실제로 공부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Jay's EDU 교차로 칼럼이고요. 미 중서부 시카고 교차로 칼럼이고 test optional 트렌드와 전략적 대입 준비. 좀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ACT, 에스에이티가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고 요번 입시가 끝나고 그 다음에 입시, 지금 현재 십일 학년들의 입시에서는 ACT, 에스에이티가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조금 더 많은 대학들이 테스트를 reinstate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어, Jay's EDU four-week SAT 캠프 실시되고요. 삼월 팔 일 날 하는 SAT 시험을 대비를 해서 화, 목 저녁에 에스에이티를 공부하는 SAT 캠프가 있고요. 어, 십이월 시험부터 삼월 시험까지 공백이 석 달이에요. 옛날에는 일월 시험이 있었죠. 근데 이제 그게 없어지고 십이월 시험부터 삼월 시험까지 공백이 너무 길기 때문에 연습 안 한, 아까 바이올린처럼 연습 안 한 친구들은 굉장히 녹이 슬 수 있어서 그 녹 제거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여기 큐알코드 스캔하시면 저희 Jay's EDU 그 four-week SAT 캠프 페이지로 바로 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이스이디유 닷 컴 클릭하셔서 맨 아랫부분에 보시면 유튜브에 관련된 궁금한 질문들 저희한테 보내주실 수 있는 난이 있으니까 거기에 질문 보내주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